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兵力充足，继续向前推进。
誓死奋战。击倒目标。转局势的唯一机会。敌军损失很小，目标很明确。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테나입니다. 오늘은 델타포스 모바일 게임 플레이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글로벌 출시 버전 아니고요, 중국 버전이에요. 글로벌 출시가 다음 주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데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중국 버전 다시 깔아가지고 플레이를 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돌격소총 게임 플레이를 보여드렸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저격 플레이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플레이하는 맵 잿더미 구역 공격 진영은 높은 언덕이 있어서 스나질하기 딱 좋습니다. 보시면 제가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저격총을 쏘고 있는데요. 이 게임 탄낙차와 탄속이 존재합니다. 처음 쏘실 때에는 적응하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 계속 쏘시다 보면 탄이 어디에 박히는지 다 예상이 돼요. 제가 적을 맞출 때마다 캐릭터가 붉게 변하는데요. 저에게 맞은 적은 팀원들에게도 빨갛게 표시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캐릭터인 김루나의 고유 캐릭터 능력이에요. 저에게 저격으로 죽은 적들이 역으로 이렇게 덤비려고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의 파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적이 들고 있는 무기의 스코프가 하얗게 빛나고 있죠? 이 게임 고배율을 사용하면 스코프가 상대방에게 반짝반짝 빛나게 돼요. 반짝 빛나는 스코프 빛을 확인한 후 위치를 바꾸면서 사격해주면 안전하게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无需多说，炸死你的炮弹，你是看不见的。
델타포스의 근접 저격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한방컷이 잘 안 나기도 하고 캐릭터 움직임이 고배율에는 한눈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빨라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을 정도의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지금은 교전지와 너무 가까우니 빠르게 이곳을 벗어나주도록 할게요. 거리 유지하고 팀원들이 수월하게 교전 이어가도록 상대들을 하나씩 잘라주겠습니다.
方控制，小心敌人反扑。哈夫克让这座城市变成了废墟，那我们就在废墟上重建秩序。拿下最后一个区域，胜利就是我们的。
이제 마지막 점령지인 C1, C2만 점령하면 되는데요. 이 지역은 건물과 상자 같은 엄폐가 많아서 킬 샷을 곁들인 빠른 peeking 대전 실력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目标倒地。
창문으로 머리를 내미는 적들을 잘라주면 아군이 점령지에 좀 더 수월하게 붙을 수 있겠죠. 놓치지 않고 잡아주겠습니다.
我方正在进攻据点查理一，快来支援！
C1 점령지는 쉽게 뚫어냈지만 C2는 상대팀의 마지노선이어서 그런지 상대가 쉽게 자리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과감하게 붙어서 점령지에 힘을 보탰는데요.
据点查 理二组建完毕，敌人随时可能回来。
두 지역 다 빠르게 점령이 되어갔지만 정말 아쉽게 티켓이 약간 부족해서 점령에 실패하고 패배했습니다.
任务失败，立即撤退。
진짜 박빙이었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현재 A거점이 빠르게 함락되고 B거점을 지켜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 B1 주변 스나가 진짜 재밌어요. B1 점령지 양옆으로 큰 언덕이 있는데 이렇게 언덕 위에서 스나질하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특히 B1 거점까지 상대가 들어갈 때 엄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상대가 무방비로 저에게 노출됩니다. 저는 그걸 또 잘라 먹으면 돼요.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프레임 drop이 심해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발열은 더 줄은 것 같고 최적화를 열심히 한 건지 안 한 건지 헷갈립니다. 글로벌 버전은 최적화 부분이 고쳐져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군의 장비를 위협하는 대공포는 빠르게 무력화해주고 점령지 붙는 적들은 빠르게 잘라주겠습니다.
我方已将 据点Bravo 1清 空，保 持警惕。据点 Bravo 1已失守。
据点 Bravo 1已被 友军肃清。
방금 손목 90도까지 꺾였는데 보셨나요? 데미지가 좀 더 높았더라면 좀 더 수월하게 빠르게 잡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스퍼트는 애답을 들기로 했어요. 데미지 100이 들어가는 화력이 제일 센 저격총이에요.
敌 军入侵了据点 Bravo 2。
오우 씨발 깜짝이야. 애답은 개조를 해도 최대 5발, 장전 속도가 느리지만 빗맞아도 2발이면 무조건 죽는 총기예요.
据点 Bravo 2已 失守，敌人还在负隅顽抗，确保胜利属于我们。
위룡 오퍼레이터의 후레쉬? 제 손목을 90도 꺾은 아까 그 친구인 것 같습니다. 벌레 컷 이 새끼야.
战略信标已部署。
적들이 B1은 포기하고 B2 점령지 먹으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티켓수를 보아하니 확실하게 저희가 이긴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적들을 소탕할게요.
收 到，炮击即将抵 达。注意，据点 Bravo 2已被敌军控制。
等我确认情况。
我方挡住了敌军的进攻，守住了所有防线，任务完成。
오늘 준비한 영상 어떠셨나요? 많은 분들이 델타포스 모바일 기대하고 계셨을 텐데 4월 22일 정식 출시가 되면 글로벌판 리뷰도 영상으로 업로드해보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한 주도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테나였습니다.